안녕하세요. 저는 여러분 다 알고 있다시피 이명분 집사 권사입니다. 제가 이렇게 앞에 나와서 또 주님의 하신 일을 간증할 수 있는 시간을 또 하게 돼서 감사드리고요. 하나님한테 영광 올려드립니다. 저는 사실 이렇게 직장을 다니면서 몸이 조금 안 좋아서 쉬고자 했어요. 그래서 이제 3월부터 좀 쉬고 있었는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제가 아픈 그 와중에서도 제가 그 중간에 쉬는 동안에 제가 하고자 계획했던 일은 다 하고 난 다음에 병원을 갈 수 있게 해주신 거에 대해서도 또 감사를 드렸거든요. 진짜 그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을 제가 느끼면서 병원에서도 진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구나 하는 거를 많이 또 제 경험을 했어요. 그래서 그냥 제가 이제 워낙은 <laughs> 목사님이 이걸 써가지고 읽으라 그랬는데 이거 말씀을 이제 드리다 보니까 저는 이제 4월 중순경에 황달이 이게 얼굴이 노래지고 눈에 노래지고 막 그래서 병원을 가서 그냥 일반 병원을 갔더니 빨리 대학병원을 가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 가까운 그래도 집하고 가까운 아주대병원을 갔거든요. 근데 거기에 가니까 입원을 해야 되는데 입원을 하려면 한 2주 정도가 걸린다고 응급실로 들어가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응급실에서 기다리면서 한 그냥 의자에 앉아가지고 한 11시간을 기다렸다가 입원을 했어요. 그래서 그 입원을 해서 이제 검사를 했는데 뭐 담낭에 이렇게 혹이 있는데 그 담낭이 막혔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담즙이 내려가지를 못해서 이게 황달이 왔다고. 그리고 먼저 병원에서도 가라르지게 치수가 그 간 치수가 80이니까 딴 사람보다도 한 20 몇 배, 30배 가까이 올라갔다고 안 좋다고 그런 얘기를 해서 갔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입원을 했는데 그래서 우선은 제일 생각나는 게 그래도 목사님이더라고요. 그래서 목사님 기도해 주셔요. 그리고서는 이제 문자를 보내드렸더니 목사님이 또 이렇게 성도님들한테 전부 말씀하셔갖고 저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 또 많이 이렇게 격려해 주시고 그래서 제가 지금 마음에 되게 이렇게 한결 그러니까 편안함을 느꼈거든요. 그리고 하나님이 치유하실 거라는 그 평강이라는 게 제가 가지려서 가진 게 아니라 이렇게 그리고 검사 결과가 아무런 판정 날 거라는 확신을 이제 그런 이제 뉘앙스를 항상 이제 그 의사들이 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암이라는 생각은 했었는데 그래도 마음에 이게 되게 편안함을 느꼈어요. 그래서 내가 왜 이렇게 편안할까? 아픈데 안 좋은 결과가 분명히 나올 건데 왜 이렇게 편안할까 했더니 사모님 이제 제가 그 심방이 그 며칠 전에 저희 집 심방이 있었는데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저희 가족의 평강을 선포하셨어요. 평강할 거라는 말씀을 주셔서 하나님 그게 그때부터 나에게 평강을 주셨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지 되게 평강을 주시는 하나님이신데 뭐 나 정도는 시컨 뭐 하나님이 치유하시겠지 하는 생각에 그 대라 형제들한테는 제가 알리지도 않고 입원하고 있다가 이제 어떤 계기로 이제 알려서 왔는데 막 울고 막 하여튼간 되게 걱정을 많이 하고 그랬어요. 근데 제가 대라 위로하고 걱정하지 말라고 나 다 하나님이 치유하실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는 이제 대라 제가 위로를 하고 이제 조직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조직검사 결과는 하여튼간 일주일 후에 나왔어요. 근데 그 결과가 이제 담도암인데 사실 그 간이나 여러 이렇게 저기 장기에 퍼졌으면은 수술도 못 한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수술도 할 수 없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. 상황으로 봐서는 그렇게 좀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가족들은 그걸 듣고 더 큰 병원으로 옮기자. 그래서 저도 이제 생각해 보니까 또 가족들 말도 일리가 있는 것 같아갖고 저희가 이제 장로님이 <laughs> 담도 그런 저기 담낭 쪽으로 수술하신 경험이 있으셔서 제가 이제 저기 이현지 권사님한테 전화를 해서 한번 문의를 했어요. 어떻게 하셨는가 그랬더니 그분이 지금 현재 그 집도의가 아산병원에 계시다면서 진료 외진 그거를 좀 주선해 주시더라고요. 근데 저희는 이제 거기는 아산병원 사실 입원하기도 쉽지 않고 외래 진료를 받더라도 한참 기다려야지만 그 순서가 돌아오거든요. 근데 이틀 만에 그게 잡힌 거예요. 그래서 그 이틀 만에 잡힌 것도 너무 감사하고 어떻게 이렇게 빨리 잡혔나 하는 생각이 들고 감사했는데 이제 그게 입원이 아니라 그냥 사실 외진이니까 만약에 입원이 안 되면 저는 이제 여기서 퇴원을 해서 가야 되는데 갈 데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올 수도 없고 어떡하나 그랬더니 여기는 한번 입원을 하면 이제 퇴원을 하면은 다시 입원할 수가 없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그 갈등이 생기더라고요. 근데 대신에 환자는 가지 말고 보호자만 진료 그 기록을 가지고 가서 받으면 어떻겠냐. 그래서 근데 마음에 이렇게 딱 하는데 제가 같이 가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그냥 같이 그냥 퇴원하겠다 그러고 가면서 마음에 하나님, 제가 만약에 거기서 입원이 안 되면 저 어떡하죠? 그리고 이제 그 생각을 하면서 어느 병원으로 갈까? 어느 병원으로 갈까? 이제 막 제가 머리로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근데 내가 해서는 내가 할 건 하나도 없는데 내가 왜 내 기준으로 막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을까? 그래서 하나님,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제가 하려고 했어요. 하나님이 해주세요. 앞에 일은 다 하나님한테 맡깁니다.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실 줄 믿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기도를 하면서 갔는데 진짜 하나님이 다 예비를 하셨어요. 거기 가서 했더니 의사가 먼저 병원에 이거 집에 돌아갈 수 있겠어요? 먼저 물어보고, 지금 입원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날이 또 금요일이니까 혹시 자리가 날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제 기다려보라면서 간호사한테 막 간호사를 불러서 알아서 입원시키라고 이제 막 그렇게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날은 이제 입원 배정이 다 끝나갖고 그 다음 날로 입원을 했거든요. 그래서 그것도 다 이렇게 하나님이 제 맡기니까, 하나님한테 맡기니까 하나님이 너무 그러니까 미리 예비하신 그 순서대로 제가 계획했던 거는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시는 일을 봤어요. 그거 함께 하시면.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랬는데 또 입원해서도 수술을 하려면 한 달 이상 기다려야 되는데도 또 이렇게 저희가 이제 거기서도 이제 검사를 하고 그러니까는 4월 27일인가 거기 입원을 했는데 바로 2주 만에 5월 8일 날, 워낙 5월 말일까지 수술 일정이 다 잡혀 있다 그랬거든요. 근데 5월 8일 날 또 이렇게 수술을 해가지고 결과는 이제 뭐 이게 이제 담도 쪽으로 안 좋으니까 처음부터 그랬어요. 간이나 이렇게 보기는 육안으로 보는 거는 암이 이렇게 없었더라도 현미경으로 보면 나타나는 그 암이 있다, 암세포가 있다. 그게 담도에도 있을 수 있고 그 간에도 있을 수 있다. 그럴 경우에는 이제 좀 안 좋은 징후를 나타내는 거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이제 수술에 들어가서 한 5시간은 수술을 하고 이제 뭐 이렇게 뭐 예비하는 시간까지만 한 9시간은 걸린 것 같아요. 근데 수술 전에 또 목사님 비롯한 이제 성도님들 오셔갖고 또 기도를 해주셔가서 제가 마음이 너무 든든한 거예요. 그렇게 오랜 그 기도, 저기 수술을 한다고 오랜 시간을 한다 그랬으면 제가 마음에 막 불안하고 초조했을 텐데 오셔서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 막 격려해 주시니까 나는 하나님 다 하실 건데 뭐 이렇게 그런 마음이 들어서 되게 편안하게 수술실에 들어갔고 수술을 받았어요. 그래서 뭐 간 한 60% 정도 떼어내고 또 뭐 담낭이라든가 다른 이제 좀 전이된 장기 다 이렇게 하고 그 담도하고 이제 그 저기 소장하고만 이렇게 연결을 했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그 담도 쪽에 이렇게 현미경으로 볼 수 있는 이제 그 암세포가 있는데 최대한을 잘랐지만 그 끝은 더 이상 자를 수 없는 부분에 남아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 수술 부위가 이제 조금 회복되면 그거 이제 항암 치료도 받고 그래야 될 거라고 그렇게 하셨는데, 그래서 이제 그럼 퇴원해서 그렇게 하나 보다 했더니 한 며칠이 지난 뒤에 갑자기 이게 저는 외과에서 수술을 했는데 내과로 옮기면서 광역학 치료라든가 그 치료를 받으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 치료를 받으면 사실 이제 그 약물을 투여해서 암세포를 이렇게 추적해서 죽이는 그런 이제 치료인데 사실 다른 사람들 모르는 사람들이 참 많더라고요. 간호사들도 잘 모르고 얘기를 잘 설명을 못하고 그런 상황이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의심스럽긴 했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내가 이 병을 와서 치료를 받는데 이 또 치료를 통해서 하나님이 또 치유하시겠구나 하는 이제 그런 기대감이 있었어요. 근데 그리고 또 그런 보통 항암 치료를 하면 되게 이렇게 고통스럽고 그런데 이거는 그렇게 고통스럽지도 않고 이제 단지 한 6주 이상 햇빛을 못 보고 좀 이렇게 그 암막 커튼을 하면서 이제 제가 지냈어요. 그래서 이제 그거가 조금 힘들긴 했는데 어떻든 그렇게 해갖고 이제 집에서 좀 이제 있다가 하는데 하나님 이게 그러고 나서 이제 병원 이제 밖에 못 다니니까 예배도 못 드리잖아요. 근데 첫 예배 왔을 적에 찬양을 들으면서 진짜 너무 감사해서 막 눈물이 나오는 거예요. 하나님이 이렇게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진짜 하나님이 치유하지 않았으면 이곳에 올 수 없었을 건데, 그리고 많은 또 성도님들이 이렇게 중보기도 해주시고 저를 위해서 너무 이렇게 애써주시고 마음 하나라도 기도로서 그냥 항상 저를 위해서 하신다는 말은 이제 제가 다 이렇게 마음으로도 느끼고 또 그게 막 들어왔어요. 전부 다 너무 감사한 게 저를 위해서 진짜 이렇게 많은 기도로 이렇게 격려해 주시는 거에 너무 감사하고요. 또 이렇게 중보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저를 치유하시고 그 치유하심을 알게 되었거든요. 근데 또 처음 이제 여기 처음 이제 예배 드리러 왔을 때 끊어왔을 때 이제 하나님 저 사모님이 또 기도를 해주셨는데 다 치유받을 거다, 치유될 것이다는 기도를 해주셨고, 저도 또 그 말씀에 또 하나님의 임재함을 느꼈거든요. 그래서 목사님, 사모님이 이렇게 또 기도해 주심으로 인해서 저희가 이제 치유받으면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요. 또 제가 이제 병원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2달 뒤에 병원에 다시 입원하라는 그게 있었거든요. 입원 예약을 해서 가서 이제 사실은 퇴원할 적에 여기 옆에 그 담관을 꽂고 이렇게 왔어요. 그러면 이제 수술한 부위가 협착이 될 수도 있고 이 암 그런 세포가 아직 남았으면 협착이 될 수도 있어서 그러면 담즙이 이게 따로 빼는 그 관을 제가 달고 왔어요. 응급시에는 그거를 그쪽으로 뺄 수 있게. 그래서 이제 병원에 이제 2달 후에 이제 병원에 가가지고서는 그거를 다 검사를 하고 조직 이제 그 또 내시경으로 해갖고 검사를 다 했는데 협착도 안 되고 잘 치유가 됐다, 치료가 됐다 그러면서 이제 이 관도 이렇게 다 빼주시고 이제 한 달 후에 다시 이제 와갖고 그때 검사 받고 이제 걱정하지 말고 검사를 이렇게 맡으라 그랬지게 검사 받을 적에 검사를 받으면서 만약에 또 이렇게 재발이 됐으면은 바로 치유할 수 있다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라 그러고 이런 항암 치료 별도로 받으라는 말씀도 안 하시고 그냥 이게 여기 이제 관을 뺐으니까 거기에 조금 이제 염증 생길지도 모르니까 그 항생제만 일주일치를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기쁜 마음으로 퇴원을 했습니다. 또 그러고 있는데 제가 했는데 그러고 나서 제가 사모님한테 문자 드렸어요. 사모님, 저 이렇게 치유받아서 퇴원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래서 이제 문자를 보내는데 그 문자를 받고 난 다음에 저는 제가 하나님이 확실히 저를 치유하실 거라는 확신이 있었어요. 그러면 입원하고 이 병원에 있을 적에 너무 이렇게 수술했을 때 너무 막 몸이 아파서 눈도 뜨기 싫고 생각하기도 싫은 그 와중에 항암 치료도 받아야 된다는 그 소리를 들었지만 그게 제일 가지가 않았어요. 그리고 하나님, 근데 항상 하나님이 제게 들려주시는 그 찬양이 있는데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라는 그 찬양이 항상 저희가 밤에 잘 자나 어쨌다나 순간순간에 그 말씀이 들렸어요. 그래서 아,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치유하실 거구나 하는 그런 믿음으로 치유를 받았어요. 그래서 하나님이 하셨는데, 그래서 제가 감동이 좀 덜했던 것 같아요. 하나님이 치유하실 거였으니까 하는데 이 문자가 오는데 막 그냥 그 문자 축하 메시지로 이게 막 오는 그걸 보고 제가 또 감동을 받았어요. 아, 하나님 맞아. 이렇게 하나님이 이렇게 여러 성도님들이 기도하면서 중보 기도함으로써 내가 이렇게 치유함 받았는데, 응? 그거 생각을 못했구나. 나보다 더 좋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을 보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. 이렇게 성도님들이 기뻐하시고 내가 이렇게 사랑을 받고 있구나. 하면 또 한 번 더 느꼈습니다. 그래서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요. 하나님이 또 이렇게 저의 병을 치유함으로써 여러분들도 또 마음속에 또 육체적으로 또 모든 치유함을 또 이렇게 하나님이 이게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능력자라는 거 더 한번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립니다. 제가 이렇게 두서없이 그냥 <laughs> 말씀을 드렸는데요. 사실 제가 생각이 안 나는 것도 많이 있어요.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또 뭐 기도 속에서 생각하는데 막상 하려니까 그 당시는 생각나다가도 <laughs> 또 지금 이렇게 생각 안 나는 것도 많이 있는데, 하여튼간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치유의 하나님 영광을 돌려드리고 여러분들께 중보기도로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